이제 산성 밖에서 실제 전투를 벌인 인물들인데 대장장이 서날세와 수어사 이시백의 모습이 담긴 스틸인데요. 고수 씨, 이 서날세는 굉장히 중요한 임무를 맡았잖아요. 격서를 전달하는 과정에서 실제 한겨울에 나무에 오르기도 하고 빙벽도 타셨다고 했는데 가장 고생스러웠던 순간을 꼽는다면 어떤 순간이 있을까요?
네. 아, 질문을 받고 문득 그런 생각이 났어요. <laughs> 그 나무에 올라가는 장면 있잖아요. 그때가 아마 가장 추웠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그 나무가, 여러분들 다 영화 보셨죠? 그렇죠. 그 나무가 밑에서 보는 것보다 생각보다 굉장히 조금 높았어요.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Y자로 돼가지고 굉장히 좁았고요. 굉장히 추운 날씨에. 그리고 저만 아는 또 건데 거기에 이렇게 작은 나뭇가지가 하나가 이렇게 삐져나왔었어요. 근데 이거를 스태프분들한테 이거를 꺾어달라고 하자니 다들 너무나 추운데 고생하고 있고 각자 너무나 이제 바쁘고 그래가지고 그 말을 안 했어요. 제가 끝까지. 근데 꽤 거기 한 거의 밤새도록 거기 앉아 있었거든요. 저는 이제 깎아달라고 그러면 나무를 해야 하는 거고 그래서 한 살짝 한 3cm, 5cm 정도 옆으로 이렇게 나중에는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예.
내 몸보다 나무를 위해서.
저만 알고 있는데, 예, 그래서 나중에 그걸 이제 의자 삼아 이렇게 잘 <laughs> 있었더라고요.
그 장면 정말 비장한 장면이었는데 다시 영화를 보게 되면 저는 <laughs> 혼자서 웃게 될까 봐 좀 걱정이 되는데 박희순 씨도 고생 만만치 않게 했다고 들었어요. 이 수어사 이시백은 그 조정 대신들과는 다르게 그 논쟁에 휘말리지 않고 제 할 일을 묵묵히 하는 무관이었잖아요.